가자. 쭉쭉. 페달 밟고 올라와. 쭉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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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쭉. 기어 바꿔야지. <laughs> 아, 안 바꿔도 된다, 이제. 가. 자, 천천히 가. 오, 좋다, 길. 이 정도는 탈만하지요? 팔꿈치 구부리고, 허리, 머리, 어깨, 상체 수그리고. 그렇지.
점프해서 온다.
앞에 돌 같은 거, 나무 같은 데서 엉덩이 살짝 들고 넘어가. 콩콩콩 그러고.
어디야?
아, 쭉 가, 쭉 가, 쭉 가. 직진이야. 직진, 직진, 직진. 지금 쭉. 페달 밟고 속도 내. 속도 내. Uphill, uphill, uphill. 기어 바꾸고, 기어 바꾸고. 한번 가봐. 기어 바꾸고 해봐. 아! <laughs> 아, 웃겨.
나 방금 뚜둑뚜둑 거려서 놀라서 그랬어.
그랬어? <laughs> 올라갈 수 있었는데, 그지?
뭐야, 자전거
가. 쭉 가. 아, 웃겨. <laughs> 기어 부서지는 소리 났다. 뚜둑뚜둑, 그지?
그러니까. 내가 급하게 바꿔갖고 뚜둑뚜둑 소리가 나.
응. 어. 에이. <laughs>
아, 올라가서 또 쉬어야겠다.
올라가서 쉬어. 기어 소리만 아니었으면 넘어갈 수 있었어?
그러니까.
이야. <laughs> 무서운 아이군.
내가 아빠가 내 페달을 몰라서 그러는데, 내가 오르막길 조금 있는데 올라갈 때 아빠가 막 뒤에서 부추기면 막 이러고 올라가.
음. 음.
<laughs> 다리 막 내가 저번에 중랑천에서 탈 때 엉덩이 뒤로 쭉 빼고 하는 거 있지?
그리고 올라가? 응. 응.
그렇게.
그래? 자, 가시오. 자, 쓰면은 앉고 싶고, 앉으면 눕고 싶은 거야. 근데 계속 움직이면 이제 기운이 살아나.
응. 그래, 아빠 말이 맞어.
아빠 말 맞아?
어디야?
쭉 가, 쭉 가. 응, 쭉 가면 돼. 요거 따라서 계속 가라고 했어.
아, 여기는 길이 아니구나.
요 길로 쭉 가. 자, 이제 이거 타세요.
잠깐만.
자, 타. 올라가. 끌고 가지 말고. 거기서 타. 응?
잠깐만.
응. 아빠 먼저.
왜, 아빠, 아빠, 아빠. 아빠 한번 타봐. 내려갈 수 있어?
아빠 내려올 수 있지, 당연히.
한번 내려가봐.
어. 브레이크 잡고 살살 내려와.